올해로 스물다섯 번째 맞습니다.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은 기계, 소재, 부품 등 기계산업 분야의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전시회입니다. 오늘날 세계산업은 혁신기술을 중심으로 글로벌 트렌드가 빠르게 변하면서 산업 간의 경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산업 흐름에 맞춰 침체된 대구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로봇, 에이비비 등 오 대 미래 신산업 중심으로 산업을 대개편하고 있습니다. 기계 부품 소재 산업은 이러한 미래 신산업의 바탕이 되는 기초산업으로 대구의 산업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밑바탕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번 기계 전시회에서 자동화 기기와 부품 소재 전시회를 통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장을 만들고 또한 산업별 최신 첨단 기술을 공유하고 국내 기업 간의 협력과 교류를 통해서 지역 기업들이 세계 시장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할 겁니다. 앞으로 우리 대구시도 미래 백 년을 내다보며 지역의 전통산업인 기계부품 소재 산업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어, 올해로 어, 이십오 회를 맞는 어, 지방 최대 규모의 기계 첨단 소재 부품 산업 전문 전시회인 어, 이공이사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진보된 어, 대구의 산업 생태계를 지역 기업들과 함께 힘차게 열어주고 계신 홍준표 시장님, 그리고 함께 응원 나와주신 모든 네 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연구로 기술 분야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어주고 계신 기업인과 연구원 여러분께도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기계산업은 모든 산업의 근간이자 혁신의 시작입니다. 인공지능, 자동화, 친환경 기술까지 기술 성장의 변화와 흐름 속에서 기계산업은 그 경계를 넓히며 한층 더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기술 리더들의 현재와 미래 비전을 확인할 수 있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국내의 기업과 전문가들이 기술을 교류하며 상생 발전하는 협력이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투자 유치와 기술 제휴 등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성공적인 결실을 다수 맺기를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중심 도시이자 첨단 기술 산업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도시 대구에서 열리는 국제기계산업대전 개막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우리 시의회는 선진기술 기업들의 잠재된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힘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